오늘은 에스겔 이 장과 삼 장의 말씀으로 배와 창자에 채우라 하는 제목의 설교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설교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영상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 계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당신은 아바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당신은 아바의 기쁨입니다. 오늘은 조금 끔찍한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무겁고 어두운 이야기로 말씀을 여는 것에 양해를 먼저 구하고 싶습니다. 주중에 에스겔 강독 영상에서도 잠시 언급했지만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의 다음 세대와 하나님 나라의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꼭 알고 생각해 봐야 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로서는 정말로 뼈아픈 내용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가 만난 현실을 우리가 직시하고 진지하게 고민하지 않으면 가까운 미래에 이제는 누구도 예수님의 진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 차 코로나 대유행이 시작되기 전인 지난 칠월에 엠브레인이라는 리서치 기관에서 트렌드 모니터라는 기획에 해당하는 설문조사 결과를 하나 발표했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종교 및 종교인 관련 인식조사. 이 조사의 결론은 무엇이냐면 한국 사회에서 종교의 위상이 너무 떨어져서 탈종교화 현상, 그러니까 사람들이 종교를 떠나는 현상이 이제 시작되었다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조사에서 몇 가지 눈여겨봐야 할 결과들이 있습니다.
종교계는 각자의 교리에 따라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가 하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한 비율이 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합니까? 세상 사람들의 눈에 그들이 보기에 종교인 스스로가 자기들이 믿는 가치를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율배반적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종교계의 문제점이 뭡니까? 하는 질문에 대해서 사람들은 부정부패 그리고 집단이기주의, 이것을 가장 큰 문제로 꼽았어요. 누구보다 희생을 실천해야 하는 그런 종교들이 희생하기는커녕 자기 손해도 감수를 못하더라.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종교에 대한 인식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종교계가 기여한 역할이 없다 하는 응답이 칠십일 점 육 퍼센트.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종교계 위상은 더 떨어질 것이다 하는 응답이 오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 조사는 코로나 이 차 유행이 시작되기 이전 조사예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다시 조사를 한다면 이것보다 더 높은 비율이 나올 겁니다. 이 조사 결과 중에서 제가 가장 뼈 아프고 마음 아프게 여긴 것은 무엇이냐면 불교, 천주교, 개신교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을 각각 세 개의 단어로 표현한 그런 조사였어요. 사람들은 불교에 대해서 온화하다, 절제한다, 따뜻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천주교에 대해서는 온화하다, 따뜻하다, 윤리적이다 이렇게 표현해 주었어요. 그런데 유독 개신교에 대해서는 오늘날 사람들의 인식이요, 너무 냉혹해요. 거리를 두고 싶다, 이중적이다, 사기꾼 같다. 이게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우리 개신교회들을 바라보는 이미지입니다. 어쩌다 이 지경에 이르렀는지 제가 이 조사 결과를 보고 참담한 심정이 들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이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본문인 에스겔이 두루마리를 먹는 장면, 그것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일 장 사 절부터 시작된 환상이 다 끝난 후에 에스겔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볼 것인데요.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이에요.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칠 일을 지내니라.
환상 중에 선지자로 부름받은 특별한 시간이 끝난 후에 하나님은 에스겔을 다시 본래의 자리에 돌려놓으십니다. 그럼 환상 중에는 어디에 있었냐? 몰라요. 말씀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쨌든 에스겔은 다시 그발강가 델아빕에 돌아옵니다. 델아빕은 유대 포로들과 에스겔의 현실의 자리입니다. 당시에 델아빕의 분위기가 어땠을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오랜 시간 방치된 폐허의 땅 위에서 함께 끌려온 동포들의 마음에는 실망과 좌절이 넘쳐 흘렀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믿어왔던 모든 것이 다 의심에 쌓여 있었고요. 앞으로의 삶을 생각하면 막막한 공포감이 들었습니다. 환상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끝나자 에스겔은 다시 그 현실을 느끼게 되었어요. 오늘날 제가 느끼는 교회의 현실도 에스겔이 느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교회의 리더로 부름받고 준비되고 세워졌는데 솔직히 오늘날의 교회는 제가 꿈꾸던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솔직한 말로 한국 사회에서 교회가 어떤 영광이 있고 어떤 빛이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요 빛으로 부름받았다고 그렇게 말은 하는데 이제 교회는 세상이 정한 윤리적 기준과 법적 기준에도 못 미치는 그런 미달되는 수준으로 전락되고 말았어요. 오늘은 제가 마음을 아주 굳게 먹고 작심했습니다. 분통 터지는 마음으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최근에 감리교회의 한 유명한 목사님, 이분은 제가 나온 학교의 선배님이시기도 합니다. 은퇴를 얼마 안 남겨두고 계신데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퇴직금을 미리 정산받으셨대요. 뭐 어떤 사정이 있어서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 이유를 듣고 제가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왜 이천십칠 년 십이월이었냐면 이천십팔 년부터 목회자에게도 세금이 적용됐거든요. 그러니까 세금이 적용되기 이전에 미리 퇴직금을 정산해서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금은 세상의 상식입니다. 세금은 나라가 우리 돈을 거저 빼앗아 가는 게 아니잖아요. 세금이 없으면 정말 삶의 끝자락에 내몰린 분들 국가가 도와줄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영위하는 다양한 공공의 혜택들 없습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세금 내는 게 아깝고 두려워서 퇴직금을 먼저 정산받았다. 그것을 아주 당당하고 떳떳하게 얘기하는 수준, 그게 오늘날 한국교회 수준입니다.
상식 이하죠. 세상이 비웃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런 수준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서 정의를 이야기하고 세상이 잘못할 때 쓴소리 할 수 있겠습니까? 정당한 세금을 내는 일조차도 상식적 수준에서 행하지 못하는 교회가 어떻게 세상을 향해서 바른 소리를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제는 교회와 세상의 거리가 너무 벌어져서요. 그 거리감을 생각하면 막막한 마음이 들어요. 윤리적으로 선도하지 못하는 교회가 어떻게 예수님의 진리를 전도할 수 있겠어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것만 외쳐도 회심하던 시절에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겠습니까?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에 천국이 임하는 것을 그 이웃들이 봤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하는 복음의 메시지가 세상 사람들의 가슴을 뜨끔하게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맛을 잃어버린 소금에 대한 경고, 우리는 그것을 미래형으로 읽어왔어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은요, 미래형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현실로 다가왔어요. 아무 쓸데없어 버려지고 사람들의 발에 채이고 밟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개신교에 대한 세상의 이미지가 거리를 두고 싶다, 이중적이다, 사기꾼 같다, 이런 것이겠습니까? 델아빕의 현실 앞에 에스겔이 보인 반응, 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두려워 떨며 칠 일을 지내니라. 이 말은요, 멍하니 정신 놓고 칠 일을 보냈다, 이런 뜻이에요. 에스겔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요, 그것을 어떻게 수행해야 될지 이 현실 앞에서 너무 막막했어요. 어떤 일말의 희망이라도 있어야 그 희망을 붙잡고 일어나서 뭐라도 할 텐데, 델아빕과 유다의 현실을 보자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을 어떻게 수행할 수 있을지 에스겔이 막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멍하니 정신 놓고 그냥 칠 일을 보냈다는 거예요. 에스겔이 보낸 이 칠 일이 그 에스겔의 심정이 오늘날 우리의 심정 같지 않습니까? 자, 이제 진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봅시다. 이 암담한 현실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붙잡아야 할 게 뭔가? 그것이 오늘 말씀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함께 읽은 이 장 팔 절에서 삼 장 삼 절까지는요, 에스겔이 선지자가 되는 취임식 같은 거예요. 이걸 취임식으로 이해하면 가장 쉬워요. 취임식의 식순이 너무 간략하죠. 하나님의 말씀의 두루마리를 에스겔이 먹는 거예요.
에스겔이 두루마리를 먹으라 하는 명령과 함께 이 두루마리를 봐, 봅니다. 십 절을 보세요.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일반적으로 두루마리는 안에만 글을 기록합니다. 그 바깥은 글을 기록하는 부분이 아니고 그냥 표지죠. 그런데 에스겔 앞에 펴신 이 두루마리에는 안팎으로 말씀이 빼곡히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내용은 애가와 애곡과 재앙이었습니다. 안팎으로 빼곡하게 말씀이 적혀 있었다 하는 것은 그 두루마리 어디에도 에스겔이 자기 나름의 해석을 할 여지를 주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에스겔이 채워야 하는 빈 곳이 하나도 없었다는 뜻이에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에스겔의 예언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그 이전 세대 예언자들이 빈번하게 선포했던 남은 자에 대한 희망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남은 자에 대한 희망이라는 건 이런 겁니다. 시대가 이렇게 암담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코앞까지 닥쳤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남, 남겨두신 사람들이 있다 하는 그런 희망이에요. 그런데 이 희망의 예언이 에스겔에는 없어요. 에스겔에서 심판은요, 더 이상 미래가 아니거든요. 심판은 이미 시작되었거든요. 이를 돌이킬 방법이 이제는 없거든요. 그러니 빼곡하게 기록된 슬픔과 탄식을 에스겔은 먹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됐다고 하는 것. 이제 하나님이 유다를 멸망시키기로 결정하신 이 결정을 돌이킬 수 없고 이제는 그것을 받아들여야 하고 그것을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한국교회는 쇠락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 유럽교회처럼 됩니다. 이런 얘기 우리가 십수년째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경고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유수의 대형교회들이요, 어마어마한 건축을 해놓고 감당 안 돼서 부도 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개척교회들이요, 존폐 위기 앞에 놓였습니다. 지금 청년 세대의 복음화율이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우리 청년들 세상에 나가면 교회 다니는 사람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그 밑에 청소년들은요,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예요. 학교에 한 학년 다 모이면 백 명도 안 되는 데가 많지만 한 백 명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그 중에 교회 다니는 아이 세 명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이 정도면 미전도 종족입니다.
물론 이것은 교회의 최종적인 멸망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지난 주일에 나눈 대로 교회는 멸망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교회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심판하시기를 시작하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손 위에서 알곡과 쭉정이가 이제 나뉘어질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먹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뭘까요? 여전히 예수 믿고 축복받자는 말씀 먹어야 하겠습니까? 듣기에 좋은 말씀 먹을 때입니까? 아니요. 우리가 먹어야 할 말씀은 애가와 애곡과 재앙입니다. 이 슬픔과 탄식의 말씀을 먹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먹으라는 것은요, 그것을 우리의 깊은 곳까지 가져가라는 뜻입니다. 삼 장 삼 절을 보세요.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여러분, 우리 배와 창자에까지 이 말씀이 내려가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집안에 슬픈 일이 생겨서 아버지가 머리 싸매고 누웠는데 그 자식들이 아무렇지 않게 친구들 만나 놀고 여행을 다니고 취미생활하면 여러분, 그거 자식 맞습니까? 하나님은 분통이 터지는 그 슬픔과 탄식으로 말씀을 먹으라고 하시는데 그 백성이 그 말씀을 입에 넣고 우물우물거리다가 삶의 자리로 돌아갈 때는 다 뱉어놓고 간다면 여러분, 그거 하나님의 백성 맞습니까? 오늘날 한국교회는 말씀 앞에요, 감정적인 반응만 하고 있어요. 감동받고 돌아가는 일에 너무 길들여졌어요. 그리고 감동받은 것을 자꾸 은혜 받았다고 해요. 껌 씹듯이 입에 넣고 우물우물거리다가 뱉어놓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은혜 받은 게 아닙니다. 감동받은 거죠. 은혜 받은 것은요, 그 말씀이 배에까지 가도록, 창자에까지 가도록 깊이 씹어 삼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슬픔을 함께 느끼는 거예요. 그 백성의 죄악 때문에 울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절규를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그게 없이는 은혜 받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하는 정말 이상한 체험이 뭔지 아십니까? 삼 장 삼 절 맨 마지막을 보세요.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분명히 이 말씀은 슬픔과 탄식의 말씀이요 정해진 심판에 대한 예언인데, 그런데 에스겔이 그것을 입에 넣으니까 그게 달기가 꿀같이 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 심판의 말씀을 깊이 삼켜서 먹어야 하는 이유, 배와 창자에 채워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은 이런 심판의 말씀, 이런 슬픔과 비탄의 말씀 먹고 싶지 않죠. 삼키고 싶지 않죠. 먹기는커녕 사실은 듣고 싶지도 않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왜 배와 창자에 채워 넣어야 합니까? 그 이유는 이 말씀만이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말씀을 먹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은 이 말씀이 달았다고 했고요. 에스겔과 동시대에 유다에 머물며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는요, 이렇게 예언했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삼켜서 배와 창자에 채우십시오. 그래야 삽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은 유다의 왕족들, 귀족들, 제사장들, 이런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들 안에는 이 말씀을 삼켜서 배와 창자에 채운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이 말씀을 결국에 삼키지 않고 오물오물 씹다가 뱉어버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삼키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에는 바벨론에 동화되어서 바벨론 사람이 되었어요. 즉 그들은 신앙을 저버렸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끝까지 씹어서 삼킨 사람들이 있었어요. 다니엘처럼 끝까지 바벨론에 동화되지 않고 이방인으로 살았던 사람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마땅히 이 시대에 이방인 되어 살지 않으시겠습니까? 세상이 주는 풍요와 즐거움을 잃어버리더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꿈꾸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이 시대에 이방인으로서 마땅히 살아갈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바벨론 포로들처럼 우리는 이제 이 시대에 이방인이 점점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사모하며 끝까지 자기를 지켜 마땅히 이방인 되기를 선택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분명히 찾으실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불편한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꿀처럼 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슬픔과 탄식, 분통 터지는 마음을 깊이 삼켜서 내 것으로 만드십시오.
더욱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십시오. 저는 우리 성사교회가 육십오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에 머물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는요, 유다가 멸망할 때 칠십 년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유다를 재건하실 거라는 사실을 예언했어요. 다니엘은요, 그 예레미야의 예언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에스겔은 포로들 속에서 다음 시대를 준비했어요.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시대를 준비시켰습니다. 이제 이 땅의 교회는 에스겔의 시대로 들어왔어요. 예레미야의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그럼 모든 것이 끝입니까? 아니요. 우리 교회가 다가올 시대를 준비하는 교회 됩시다. 에스라와 같은 말씀의 사람, 느헤미야와 같은 순수한 열정에 사로잡힌 사람, 우리가 그런 사람들 준비시킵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지금 함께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두루마리를 씹어서 삼켜서 배와 창자에 채워 넣어야 됩니다. 울음, 우물우물거리다가 결국에는 삼키지 않고 뱉어버리는 그런 거짓된 신앙의 태도, 여러분 그거 다 회개하고 청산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와 창자에 채워서 그것으로 내 살과 피가 되게 하는 그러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성사교회가 바로 그러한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